안녕하세요. 곽기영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모수 검정 가운데 퍼뮤테이션 검정 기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통계는 일반적으로 기술 통계와 추론 통계로 구분합니다. 우리가 수집한 표본 데이터를 있는 그대로 요약 설명하는 통계 분석 영역을 기술 통계라고 합니다. 반면에 추론 통계는 표본 데이터를 바탕으로 모집단에 대한 추론을 수행합니다. 대부분의 통계 분석 기법은 모집단을 설명하고 예측하기 위한 추론 통계 영역에 속합니다. 추론 통계는 다시 모수 통계와 비모수 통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통계적 검정 절차는 표본이 속한 모집단에 대해 여러 가지 구체적인 가정을 하는 모수 통계에 속합니다. 전통적인 통계적 검정 방법은 표본 데이터가 정규 분포나 다른 잘 알려진 이론적 확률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을 합니다. 이러한 가정하에서 모집단 모수와 신뢰구간에 대한 추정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정이 충족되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표본 데이터가 속하는 모집단 분포에 대해 잘 알지 못하거나 표본 데이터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하기 어렵거나 표본 크기가 작거나 이상점이 문제가 될 수 있거나 이론적 분포를 기반으로 한 검정 방법이 너무 복잡하거나 혹은 전통적 통계적 검정 방법이 아예 존재하지 않을 경우 등입니다. 이럴 경우 엄격한 가정을 요구하지 않는 통계적 검정 절차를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검정 절차를 총칭해서 비모수 검정이라고 합니다. 비모수 검정은 데이터가 특정 분포를 가질 것을 요구하지 않는 비모수 통계를 기반으로 합니다. 순위 검정, 퍼뮤테이션 검정, bootstrap 등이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비모수 검정 방법입니다. 데이터의 순위를 이용하는 전통적인 비모수적 접근법인 순위 검정이나 데이터 표본의 재추출을 통해 생성한 경험적 분포를 바탕으로 한 퍼뮤테이션 검정과 bootstrapping이 널리 사용되는 비모수 검정 기법입니다. 비모수 검정은 모수 통계의 가정이 충족될 경우 정규 분포를 가정하는 모수 검정만큼 강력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상점을 제거하거나 적절한 데이터 변환을 통해 모수 통계 가정을 충족시킬 수 있으면 모수 검정을 이용하는 것이 보다 효과적인 검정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모수 검정 기법 가운데 퍼뮤테이션 검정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뮤테이션 검정은 무작위로 배열한 표본 데이터로부터 귀무가설이 사실이라는 가정하에서 표본 통계량의 분포를 생성한 다음에 이를 바탕으로 통계적 검정을 수행하는 비모수 검정 기법입니다. 그래서 퍼뮤테이션 검정은 무작위 배열 검정이라고도 합니다. 퍼뮤테이션 검정은 특정 확률 분포를 가정하지 않고 표본 데이터로부터 직접 분포를 생성하여 이를 검정에 활용합니다. 한 가지 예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A지역과 B지역의 고등학교 2학년 학생 각각 5명을 무작위로 선정하여 동일한 수학 문제로 시험을 치르게 하고 이들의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기록한 점수가 이 슬라이드에 있는 이 테이블입니다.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두 지역 간 수학시험 점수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지 검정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검정 문제는 전통적인 통계적 검정 절차에 따라 독립표본 평균 검정을 이용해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검정하고자 하는 귀무가설은 A지역의 모집단 평균과 B지역의 모집단 평균은 같다가 됩니다. 귀무가설이 사실이라는 가정하에서 검정 통계량 T값을 계산한 다음에 이를 이론적 분포인 T분포상에서 비교합니다. 관측된 T값이 충분히 크거나 작은 값이면은, 다시 말해서 T분포상에서 가운데 95% 영역의 바깥에 속하면은 우리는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두 지역의 모집단 평균은 유의수준 0.05에서 같지 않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퍼뮤테이션 검정은 이러한 모수적 검정 방법과는 다른 방식으로 문제에 접근합니다. 만약 실제로 두 지역의 수학시험 점수의 차이가 없다면 10명의 학생들을 어느 지역에 할당하든 두 지역 간 평균 점수의 차이는 없을 겁니다. 이러한 전제하에서 퍼뮤테이션 검정은 이와 같은 절차에 따라 수행됩니다. 우선 일반적인 통계적 검정에서처럼 검정 통계량 T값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10개의 점수 가운데 5개를 무작위로 선정해서 A지역에 할당하고 나머지 5개는 B지역에 할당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만들어진 새로운 데이터 표본에 대해 T값을 다시 계산합니다. 5개의 점수를 각각 A지역과 B지역에 할당하는 가능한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해 새로운 T값을 계산하는 앞의 과정을 반복 수행합니다.
여기에서는 10개 중에서 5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10 combination 5로 계산을 하게 되면 252개의 가능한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252개의 t값을 얻게 됩니다. 252개의 t값을 작은 값에서 큰 값의 순서대로 배열합니다. 이렇게 배열된 t값의 분포는 표본 데이터로부터 직접 생성한 확률 분포가 됩니다. 이를 이론적 분포와 구별해서 경험적 분포라고 합니다. 원래 데이터의 검정 통계량 t값이 경험적 분포상에서 가운데 95% 영역의 바깥쪽에 위치하면 두 지역의 모집단 평균이 같다는 귀무가설을 유의수준 0.05에서 기각합니다. permutation 검정이나 전통적인 모수 기반의 통계적 검정이나 검정하고자 하는 표본 데이터에 대해 모두 동일한 t값을 계산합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모수 기반의 독립표본 평균 검정에서는 이 값이 귀무가설을 기각할 만큼 충분히 크거나 작은 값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론적 분포상에서 그 값을 비교합니다. 즉 t분포상에서 그 값을 비교합니다. 반면에 permutation 검정에서는 표본 데이터를 반복적으로 재배열하여 얻어진 경험적 분포상에서 t값을 비교합니다. permutation 검정에서는 t값뿐만 아니라 어떠한 통계량의 분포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은 대부분의 전통적 통계적 검정 방법으로 확장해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방법은 데이터에 가능한 모든 배열을 토대로 경험적 분포를 생성합니다. 이러한 분포를 정확 분포라고 합니다. Exact distribution이라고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한 permutation 검정을 정확 검정, exact test라고 합니다. 하지만 데이터 표본의 크기가 커지게 되면 모든 가능한 배열을 만들고 그 개수만큼의 검정 통계량을 계산해서 경험적 분포를 만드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나치게 많은 컴퓨팅 시간이 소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이용해서 모든 가능한 배열로부터 무작위 표본 추출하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수행한 permutation 검정을 근사 검정, approximate test라고 합니다. permutation 검정은 모수 기반의 전통적 통계적 검정 방법을 적용하기 어려운 데이터에 대해서 특히 유용합니다. 데이터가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하기 어렵거나, 예를 들어서 지나치게 한쪽으로 편향되어 있는 분포이거나 이상점의 영향이 우려되거나 표본 크기가 지나치게 작은 경우라면 전통적 통계적 검정 방법 대신에 permutation 검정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독립표본 평균 검정은 두 집단이 동일한 모집단으로부터의 표본인지 검정합니다. 전통적인 통계적 검정 방법에서는 T검정을 이용하지만 여기에서는 permutation 검정 방법으로 동일한 검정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살펴본 수학시험 점수 데이터를 이용해서 A지역과 B지역의 수학시험 점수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지 검정해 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선 이 슬라이드의 테이블 데이터를 이와 같이 데이터 프레임 형식으로 dataset을 생성합니다. 두 집단의 차이에 대한 검정은 coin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oneway_test 함수를 이용해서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oneway_test 함수의 첫 번째 인수에 종속 변수와 독립 변수 간의 관계를 formula 형식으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인수에는 사용할 dataset을 지정합니다. 여기에서는 distribution 인수에 exact를 지정해서 모든 가능한 배열로부터 경험적 분포를 생성합니다. oneway_test 함수를 실행해서 검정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정확 검정을 이용한 permutation 검정 결과 유의확률은 0.03968로서 유의수준 0.05에서 두 지역의 수학시험 점수의 모집단 평균이 동일하다는 귀무가설을 기각합니다. 전통적 통계적 검정 방법과의 비교를 위해서 t.test 함수를 이용해서 독립표본 평균 검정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t.test 함수를 실행해서 검정 결과를 보면은 p값은 0.02851로서 유의수준 0.05에서 귀무가설을 기각합니다. 동일하게 두 지역의 수학시험 점수의 모집단 평균이 동일하다는 귀무가설을 기각해서 permutation 검정 결과와 같습니다. 두 개의 집단뿐만 아니라 두 집단을 초과하는 집단 간 차이에 대한 검정의 경우 전통적 통계적 검정 방법에서는 분산 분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permutation 검정에서는 두 집단의 차이 검정에 사용했던 oneway_test 함수를 이용합니다. multcomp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콜레스테롤 dataset을 이용해서 3개 이상 집단 간 차이에 대한 permutation 검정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콜레스테롤 dataset에는 5가지 유형의 콜레스테롤 완화 치료 처방을 받은 50명 환자의 콜레스테롤 감소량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섯 가지 유형의 콜레스테롤 완화 치료 처방은 TRT 변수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콜레스테롤 감소량 데이터는 response 변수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섯 가지 유형의 처방 가운데 세 가지 유형은 동일한 약을 하루에 한 번 20mg씩, 하루에 두 번 10mg씩, 하루에 네 번 5mg씩 투여하도록 한 것이고, 나머지 두 가지 유형은 두 가지 다른 종류의 약을 투여한 처방입니다. One way_test 함수를 이용해서 다섯 가지 처방 간의 치료 효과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지 검증해 보겠습니다. One way_test 함수의 첫 번째 인수에 종속 변수와 독립 변수의 관계를 지정하고 데이터 인수에는 dataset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distribution 인수에 approximate를 지정해서 모든 가능한 배열로부터 표본 추출을 통해 가설 검정에 이용할 경험적 분포를 생성합니다. 함수를 실행해서 검정 결과를 보겠습니다. 검정 결과 유의확률을 보시면 매우 작습니다. 따라서 유의수준 0.05에서 다섯 처방 간 치료 효과의 차이가 없다는 귀무가설을 기각합니다. 검정 결과에 따르면 다섯 처방 간에는 치료 효과에 유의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Kruskal_test 함수를 이용해서 크루스칼 월리스 검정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distribution 인수에 approximate를 지정하면은 one way_test 함수를 이용한 것과 동일한 검정 결과를 이와 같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Permutation 검정에서는 wilcoxsign_test 함수를 이용하여 관측값들이 짝을 이루고 있거나 반복적으로 측정되어 서로 독립이 아닌 경우 두 집단 간 동일성 여부를 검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math 패키지에 포함된 US Crime Dataset을 이용하여 permutation 검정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US Crime Dataset의 U1 변수와 U2 변수에는 두 연령대의 남성 실업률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U1은 14세에서 24세 연령대의 실업률을 나타내고 U2는 35세에서 39세 연령대의 실업률을 의미합니다. 두 연령대의 실업률은 서로 독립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두 연령대 간 실업률의 차이가 존재하는지 검증하기 위해서는 대응 표본 평균 검정을 수행하는 wilcoxsign_test 함수를 이용합니다.
함수를 실행해서 검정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검정 결과 유의확률은 매우 작습니다. 0에 근접할 정도로 매우 작기 때문에 유의수준 0.05에서 두 연령대 간 실업률은 같다는 귀무가설을 기각합니다. 따라서 검정 결과에 따르면 두 연령대 간 실업률은 차이가 있습니다. 두 개를 초과하는 집단 간 차이 검정은 프리드만 underline test 함수를 이용합니다. 여기서는 agricolae 패키지에 포함된 grass dataset을 사용하여 집단 간 차이 검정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Grass dataset에는 12명의 실험 참가자에게 4종류의 잔디를 기르게 한 뒤 그 성과를 평가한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12명의 실험 참가자는 저지 변수에 저장되어 있고 4종류의 잔디는 TRT 변수에 저장되어 있으며 성과평가 결과는 evaluation 변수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프리드만 underline test 함수의 첫 번째 인수에 종속 변수인 evaluation과 독립 변수인 TRT 변수 간의 관계를 이와 같이 formula 형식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수직선 vertical bar 다음에는 집단별 관측값들을 구분해주는 블록 변수를 factor 형식으로 지정을 합니다. 여기에서는 블록 변수로서 참가자를 나타내는 저지 변수를 지정합니다. 이렇게 인수를 지정한 후 프리드만 underline test 함수를 실행해서 검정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검정 결과를 보면은 p 값은 0.0394로서 유의수준 0.05에서 귀무가설을 기각합니다. 따라서 검정 결과를 보면은 네 종류 잔디 간에는 평가값에 있어서 차이가 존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모수 검정 가운데 permutation 검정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